확실하게 얘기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여자친구가 있어요?
네.
지금?
네.
자, 그럼 선생님, 이분이랑 결혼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연애하고 있는 분이랑?
어, 그거는 모르겠네요. 그렇다고, 그렇다고 확실하게 보여지진 않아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인천 금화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날개 달아주세요.
네. <laughs>
자, 지금 물어볼 사람 굉장히 디테일하게 풀어주셔야 돼요. 이분은 더욱더 선생님.
네.
이분은 누구냐면요, 일단 출생부터 생년월일부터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기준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십일일생.
네.
좀 더 선생님께 디테일하게 설명을 듣기 위해서 제가 누구신지 보여드릴게요. 자, 장민호 씨입니다.
네.
어, 갑자기 얼굴이 밝아지시는데.
어, 좋아요.
어? 그러면 이거 사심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 점사 볼 때 사심은 안 넣습니다.
음, 아, 정말요?
그럼요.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뭐, 결혼. 어, 이제 나이가 이제 칠십칠 년생이다 보니까 갈 때가 됐거든요.
결혼? 그럼요. 그렇죠. 아, 늦었죠. 제가 방금 늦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장민호 씨 같은 경우 결혼을 이미 한 번은 놓쳤다고 보여서 늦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결혼할 운이 있었지만 한 번은 놓쳤어요. 자, 근데 사람이라는 게 결혼운이라, 결혼운이라는 게 일생에 한 번 오는 사람이 있고 두 번 오고 세 번 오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장민호 씨 같은 경우는 내년까지는, 내년까지는 조금 활동으로 많이 힘들지 않겠나. 어, 연애를 한다 해도 지금도 연애하고 있을 가능성은 있다고 보여지는 상황이긴 해요. 음, 그렇지만 연애를 결혼으로 마무리를 한다? 내년 후반쯤 돼야 될 것 같아요. 빨라도.
결혼운이 들어오는 게 내년 후반이다.
네.
그런데 잠시 이렇게 스르르 그냥 이렇게 약간 담 넘듯 지나갔는데, 선생님 지금 생각하셨을 때 연애를 하고 있다, 있을 수도 있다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확실하게 얘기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자친구가 있어요?
네.
지금?
네.
선생님이 생각하는 나이대.
나이대 지금 서른 중반? 초중반? 음.
음, 서른 초중반.
네, 삼십 대 초중반으로 보여요.
음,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아니, 선생님 말고.
아!
<laughs> 선생님 말고.
<laughs> 네.
자, 그럼 선생님, 이분이랑 결혼할 수 있을까요? 지금 연애하고 있는 분이랑?
어, 그거는 모르겠네요. 그렇다고, 그렇다고 확실하게 보여지진 않아요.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
음, 지금 이제 내년으로 되면은 또 많은 분들이 나올 텐데, 장민호 씨 내년에 활동 어떨까요?
내년 활동, 어, 올해보다는 좀 주춤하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더.
음, 지금 주춤하다고 보여지는 이유는 건강상의 이유로, 음, 지금 활동하면서 많은 무리를 지금 가하고 있잖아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 내년에는 음반 작업과, 음, 음반 작업을 하면서 건강상의 이유로 조금 활동이 대면상으로 보여지는, 모니터상에 보여지는 활동은 조금 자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디를 조심해야 될까요?
간과 두통을 조심해야 되고 또 내년에 사고수가 조금 보여요.
네.
장민호 씨. 그래서 내년 봄, 여름까지는 사고수를 조심해야 되지 싶어요.
실질적인 사고수, 교통사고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요. 교통사고나 또 내가 낙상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어, 사고가 보여집니다. 의도치 않은 사, 사, 의도치 않은 사고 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연예인들 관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이분 관재를 피할 수 있을까요?
보기보다 굉장히 바르신 분이라 관재는 특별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음, 아프시면 병원도 좋지만 어, 여기 금화쌤한테도 한번 연락을 주시면 <laughs> 가능할까요, 선생님?
어, 그럼요. 어, 특별 대우해드릴게요. <laughs> 네.
<laughs> 어, 여담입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